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메라가 여기 있다는 걸 의식하시고 눈알 굴리지 마시고.
음. 유치원 영어로는 뭐라고 하죠?
Kindergarten!
독일어로는요?
Kindergarten!
중국어로는요?
모르겠어요. <laughs>
유치원 교사 무엇으로 사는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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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치원에 근무하시는 선생님들이시죠?
네.
네.
왜 유치원 선생님을 선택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중학교 때 봉사활동을 가게 됐는데요. 그때 어린이집을 가게 됐어요. 봉사활동을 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거든요. 아, 이게 내 적성인가 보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유치원 교사를 목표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유치원 선생님이 될 수 있나요?
유아교육과를 나와야만 할 수 있고요. 이제 유아교육과를 들어가면 엄청난 과제들과 졸업 논문 이런 것들을 모두 거치고 이제 무사히 졸업을 하게 되면 유치원 정교사 이 급 자격증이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사립유치원에 취직을 할 수 있고 혹은 유아 임용고시를 볼 수 있습니다.
유치원 선생님은 유치한가요?
네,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laughs>
정신적으로 좀 수준이 낮다 이런 게 절대 아니고요.
네.
그리고 유치원 <laughs> 선생님들 중에 굉장히 진지하고 이성적이신 분들 굉장히 많고요. 근데 저는 좀 유치합니다.
저도 좀 유치합니다.
<laughs> 네.
<laughs>
어, 유치원 선생님들도 힘드신 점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점이 좀 힘드실까요?
행정 업무가 너무 많아요. 뭐 안전, 보건, 물품 이렇게 저는 세 가지를 맡는데 뭐 다른 학교 같으면 안전 담당 선생님 따로 계시고 보건 선생님 따로 계시고 물품을 수-, 구입하시는 분 따로 계시는데 저는 모든 걸 혼자 해야 하고 수업 준비할 시간도 없고 유아를 관찰 기록할 시간도 없는데 내가 행정공무원인가 교사인가 그런 고민을 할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장이다 보니까 유치원 관련 일을 제가 거의 다 책임지고 관할을 하고 있는데 저도 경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네.
근데 저 같은 사람이 <laughs> 모든 걸 책임지고 관할하고 이런 시스템 자체가 너무 많은 부담이 되고요.
네.
심리적으로도. 이제 유아교육과 관련된 공문 같은 게 내려오면 유치원을 항상 후순위로 밀렸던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또 반면에 보람 있는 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점이 있을까요?
모든 학교급에서 유치원 아이들이 선생님을 제일 잘 따른다. 그런데 현장에 와보니까 정말 아이들이 무조건적으로 저를 사랑해주는 거예요. 좀 제가 아, 배고프다 이런 제스처를 <laughs> 취하고 있었는데 어떤 아이가 한 번 와서 선생님 밥은 잘 챙겨 먹고 다녀요? 이렇게 물어봐줘서 <laughs> 제가 너 왜 그런 질문을 했어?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니까 그 아이가 어른들은 일하면 밥 잘 못 먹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gasps> 오.
정말 심쿵을 당해서 어디서 이런 경험을 제가 해볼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도 그런 좀 자랑을 조금 해보자면.
<laughs> 할 말이 많죠.
<laughs> 네.
이런 거 자랑하면.
<laughs> 네.
<laughs>
<laughs> 어, 제가 이제 사회생활하면서 많이 듣지 못했던 예쁘다라는 단어를 유치원 교사하면서 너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서 아이, 제가 아이돌이거든요.
맞아, 맞아.
저희 아이돌.
맞아요.
<laughs> 선생님이 좋은 이유가 뭐야? 항상 제가 집요하게 물어보면 <laughs> 예뻐서요 라고 말 들을 때까지 물어보거든요.
아, 아이들도 사회생활을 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 네, 아이들이 금방 하더라고요, 그런 말을. <laughs> 유아는 발달 단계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학기 초에 발달 수준하고 이제 학기 말쯤에 발달 수준이 굉장히 차이가 나서 순간순간의 발달 속도를 보게 되면 굉장히 보람을 느끼거든요. 얘가 이렇게까지 성장했단 말이야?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네, 그 점이 굉장히 보람이 있습니다.
어, 힘든 점은 제도적 보완이나 지원을 통해서 극복하고 보람 있는 부분은 더 살려나가는 방향이 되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그걸 위해서 교육당국에 한 말씀 하신다면?
유치원이 이름이 유치원인 거지 사실 유아 학교인 거거든요. 그런데 어떤 정책을 내놓거나 기사를 내놓을 때 항상 보면 초중고만 돼 있고 유치원은 항상 따로예요. 요청을 해야지 유치원에 관한 정책을 내주시니까 유치원도 학교라는 걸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치원 좀 챙겨주세요.
초중고만 챙기지 말고 유치원도 챙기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항상 뉴스부터 내놓고 나서 공문 보내서 교사들이 뒤처리를 하게끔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책임감 있게 행동해주세요.
유튜브 영상이라는 곳에 이제 도전을 하셨는데요. 네, 소감 한마디씩 들어봐도 될까요?
오면서 제가 정말 재미가 없을까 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선생님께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
아, 네. 선생님 되게 재밌으시네요.
<laughs> 너무 오늘 재미없게 답변한 것 같아서 화만 내다 가는 것 같아가지고 이걸 보시는 분들이 쟤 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laughs> 있을 것 같아서 좀 불안한데요.
<laughs>
저를 이렇게 불만만 표현하는 이런 사람으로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국에 계신 모든 유치원 선생님들
모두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